자, 오래간만에 라이브 방송 그리고 저 얼굴 한번 나오게 합니다. 좀 교회가 많이 침체되는 것 같아서 라이브로 오늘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하더라도 양해를 구하고요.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의 어롱이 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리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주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5장 3에서 5절까지입니다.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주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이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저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다시 한번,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저를 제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의 심령이 세상의 심령이 늘 이럽니다. 서로가 서로를 싸우며 욕심을 가지고 이웃에게 피해를 주고 자기 몸을 또 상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또한 나요, 당신이요, 또한 세상이요, 그리고 또 온 나라의 국가들의 그 다투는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욕심과 남에게 자신에게 피해를 주는 어리석은 모습을 버리며 새롭게 거룩하게 치유받고 거듭나는 귀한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치유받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 나갈 때 부족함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그림을 보겠습니다. 막 피가 온몸에 막 피가 있고 멍까지 뜬 것 같아요. 예수님의 그림자이긴 하지만 이렇게 자기 몸을 상하는 그런 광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광인과 예수님의 그 만남이었지만 오늘 모습은 광인의 그 피 흘리는 모습, 이 피 흘리는 모습일까요? 자기 몸을 상하고 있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죄책하고 있고 남에게 피해주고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몸을 상하고 있고 그것을 도저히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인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크고 작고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죠. 자기 남에게 피해를 주고 자기에게 피해를 주고, 전쟁적으로도 그래요. 막 욕심을 인해서 히틀러라든지 지금 현실에 누구 누구 있지 않습니까? 뭐 전쟁을 일으키라는 사람도 자신의 그 욕심을 위해서 그것들이 다 자기 자신과 이웃에게 너무나 피해를 주고 있는, 피 흘리는 자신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하기 위해서 예수님 제대로 만났을 때에 이런 탐욕으로 인한 상함을 치유하시고 욕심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이런 죄악된 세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나눔이 이 시간인 것입니다. 자, 문맥을 먼저, 원어는 제가 분석할 게 없더라고요. 오늘 다 살펴봐도. 그래서 문맥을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군대 귀신 들린 자의 증거, 저번 주에 1번 했고 2번 죄의 파괴성에 관해 교훈함. 죄가 얼마나 파괴적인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식 자신을 피 흘리게 했던 그 죄가 어떻게 파괴적인 교훈을 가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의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자면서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요한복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로마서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말씀이 다 굉장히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죄악된 세상, 예수님을 잃어버려서 자기 자신을 상하게 하는 죄악으로부터 우리는 현실을 깨닫고 영적 무장이 필요한 것이죠. 어떻게 우리는 무장을 해서 이 세상을 선한 싸움을 해야 할까? 에베소서 보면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라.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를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지금 여기서 제 마음이 찔린 마음이 있는 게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을 신을 신고라 그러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인데 좀 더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항상 이 복음의 신을 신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도해야 할 그런 당위성을 느끼게 됩니다. 자, 베드로전서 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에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야고보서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를 피하리라. 하나님 말씀으로 복음을 증거함으로 진리를 띠임으로 마귀를 주님 아래 대적함으로 주께 복종함으로 이런 선한 싸움을 싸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바로 구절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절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아무나 죄송합니다. 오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자, 스스로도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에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덤 사이에 사람 사는 곳이 아닌 무덤 사이에 피해 있다는 것은 좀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그 심령도 선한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야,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인간의 사회를 떠나 무덤 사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광인에게는 작은 희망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자, 살인마 유영철 많이 아시죠? 살인마 유영철을 전도하여 회개의 편지를 받고 간증하는 안원기 목사님이 계십니다. 최악의 유영철이라는 이라도 하나님의 심령으로 찾아간다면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회는 이런 죄의 사슬에 매인 세상입니다. 유영철은 강하게 매이고 우리는 작게 매여 잘 눈에 띄지 않을 뿐입니다. 제가 그 유치장에서 한번 전도한 적이 있는데 그들에게 하는 말이, 위로하는 말이 있죠. 죄라는 것은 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짓다. 당신들은 죄가 밝혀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고 우리는 죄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밖에 있는 것이다. 별 차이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는 말인 것이죠. 오늘의 치유의 현장은 겉으로 보이는 광인만을 위한 현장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나를, 너를 위한 현장인 것입니다. 자, 쇠사슬로도 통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과 우리와 저와 당신은 계속 죄를 반복적으로 범하여 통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문맥이 읽기는 이런 죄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 합니다. 늘 죄와 싸우고 늘 이를 방어하기 위한 말씀의 무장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마치 우리 인간은 늘 대소변으로 더러운 것이 나오지만 매일 잘 처리하고 매일 잘 씻고 매일 잘 시설이 잘 갖추기에 방어 기제가 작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해결 없이 냄새를 내게 다닌다면 그냥 격리되어 혼자 살아야 할 지경이죠. 우리 늘 죄를 회개하고 거룩히 사는 노력과 방어를 위한 준비를 하고 살아야만 합니다. 죄를 방치하는 세상과 구원파는 격리되는 벌이 있을 것입니다. 구원파는 뭐 죄도 되지 않은 죄를 지어도 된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잘못된 것을 알 수 있고, 세상도 죄를 지어놓고 방치하는 그런 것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자, 다음 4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래야 아무도 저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이 지역의 죄는 이방인들이 주로 모인 곳이었기에 대지를 또한 이방 귀신들을 제사하는 곳이라 하였습니다. 기사를 보아도 알지만 중국은 수십 년간을 방치하며 전염병을 지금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서 지역의 사람들처럼 중국은 먹는 것이 우상이기에 절제의 미를 알지 못하고 아무 짐승이나 잡아먹는 전염병이 창궐하는 시장이 난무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안에 주어지는 절제미를 상실한 것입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할 때 그것은 죄가 되고 전염병이 창궐하는 것입니다. 점점 선을 넘어 인간의 절제미를 넘어설 때에 세상의 재앙은 찾아옵니다. 더 국가들이 자신의 이익을 주장할 시 절제를 알지 못할 때 일본은 조선의 바다를 넘어 임진왜란을 넘어 일으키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선을 넘게 되고 나토는 러시아를 향한 선을 넘게 됩니다. 서로 한 발짝 물러서면 될 일을 한치의 양보를 모르고 절제할 줄 모릅니다. 거라사인의 선을 넘는 광인의 모습은 우리 현대사회의 광인의 모습을 대표할 뿐 어느 하나 해당되지 않을 인물이 없습니다. 자, 보면 우크라이나라든지 나토 서로가 선을 넘는 것을, 러시아도 선을 넘는 것이고, 한 발만 욕심을 낮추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를 자기 몸을 상하는 광인과 다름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욕심을 내면 자기 자신만 손해를 볼 뿐인 것이죠. 자, 서로 선을 넘지 말라. 쇠고랑을 메어도 끊고서 서로에게 범하는 어리석음을 변합니다. 오늘 본문의 인물과 똑같은 것이죠. 그 종착지를 서로를 향한 탐욕의 핵전적으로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는 지구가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 지으셨건만 피비린내만 내는 지구농장이라면 더 이상 지구농장은 존재 가치가 없어 창조주는 이 피주된 지구를 없애실 것입니다. 우리는 늘 공멸의 현장에 있습니다. 탐욕은 한마디 한 손가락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한마디 털끝 같은 회개의 마음 하나님께 주지 못해 영원히 지옥에서 불에 타는 영원히 영원히 지옥의 고통을 받는 것이 고집센 인간입니다. 5절 보겠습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 늘 소리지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제 간증을 잠깐 간증 보겠습니다. 서울 변들이 산짜리 단독주택을 내려와 도시 역세권 주변에 사니 참 별 사람들이 다 있더군요. 매일 대문 앞에 기침을 하며 담배를 피우시는 분, 매일 밤새 봉짝을 들으시며 벽간숨을 내시는 분, 좁디 좁은 곳에 세를 내준 반지 하나 종아조 지하수 냄새가 흘러내려 여러 사람이 죽어나가는 방, 공기 좋은 넓은 서울 산동네를 내려오니 서로가 서로를 선을 넘으며 자기 몸과 이웃의 몸을 상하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거라사의 광인처럼 하나님 없이 사는 인간들로 가득 메어진 이곳은 돌로 자기 몸을 치고 이웃을 때리는 광란의 현장인 것 같습니다. 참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 걸 몰라요.
그러나 저는 예수님 안에서 극복하기를 노력을 하게 됩니다.
우리 봉사하실 때 봉사합시다.
보겠습니다.
헌신하실 때 헌신합시다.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곳의 치유를 위해 냄새 방지 덧벽을 세우고 환풍기 3개를 달고 이사를 하였고, 이상곳에서는 매일 방에서 찬양을 틀며 애들의 심령의 변화를 주도하려 합니다.
여러분, 때가 있어요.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 세상을 산다면은 얼마나 살 건가요?
다시 대문 앞에서 담배 피시는 분은 없으시고 배양 같은 헛기침 소리도 좀 줄어가는, 지금도 오늘도 납니다. 하지만 줄어가는 것 같습니다. 또 옆방에 밤새 뽕짝 아저씨는 그래도 아마 지금 듣고 계실지 모르는데 그 피해를 조금씩 줄이시는 것 같습니다.
100년을 산다 해도 1000년을 산다 해도 우리 주님 그날에는 후회하게 될 거예요. 우리 하나님 바라봅시다. 하나님 의지합시다.
직장 더러움으로 변화시키는 노력을 합니다.
그날에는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크리스찬은 비록 서로 죄인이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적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은둔한 크리스찬이 아닌 세상에 나와 빛을 발하여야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섭시다. 우리 믿음으로 갑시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시 한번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한번 같이 합니다.
밤낮 제 몸을 향하여 자학하는 세상을 향하여 또 우리를 향하여 주님은 우리를 구하시려 성령 하나님으로 찾아오십니다.
오늘은 심을 때요. 오늘은 기도할 때요. 오늘은 헌신할 때요.
항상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예배 속에 우리는 늘 주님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쁘게 맞이하여야 하겠습니다.
제발 좀 헌신 좀 하세요. 오늘 제발 좀 헌신 좀 하세요. 때가 이르면 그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할렐루야. 이웃집, 이웃 다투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때는 아무 후회도 소용이 없어요.
이웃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새롭게 거룩하게 되는 반풍, 기침하시는 분, 그리고 저기 전자레인지였던 그분 다 새롭고 거룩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그때는 소용이 없어요. 심판대 앞에 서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고개 푹 숙이고 들지도 못하고 그 시간만 빨리 지나가기를 기다리지 말고 우리는 심어놓고 할렐루야, 우리는 헌신하다가 봉사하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여러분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심령도 마찬가지고요. 자, 하나님 아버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것이 아닌 피 흘리기까지 죄를 범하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별것도 아닌 작은 이익을 위해 대량 학살을 서슴지 않는 비열한 세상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이런 탐욕의 세상, 욕심 속에 제 몸을 상하는 세상 속의 죄악을 하감하시고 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을 때에 이웃을 기억하라. 할렐루야. 살아있을 때에 이웃을, 가난한 이웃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나약한 심령도 충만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채우심으로 새롭게 거룩함으로 우리의 심령밭을 아름답게 가꿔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있을 때에 이웃을 생각하는 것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25절 한번 읽을까요?
거룩함으로 다시금 항상 세상과 우리와 이웃을 모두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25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할렐루야. 우리 살아있을 때에 가난한 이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 살았을 때 가난한 이웃을 기억하세요. 그때 가서 기억하지 말고 살았을 때 기억하세요. 살았을 때 그들을 생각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오늘 부자가 지옥에 떨어진 이유가 예수를 안 믿었기 때문에 그런 말 없어요.
아멘.
그런 말 안 써있죠. 예수는 아니 나사로는 예수를 잘 믿어서 천국에 가고 부자는 예수를 안 믿어서 지옥에 가니라, 이런 말 있어요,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